16번이야. 볼게. Fx라고 된 애가 있는데 얘가 마이너스 x제곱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이거 돼 있고요. 그 다음에 g라고 된 애도 있는데 x제곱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약간 이렇게 됐나봐. 야, 이거 그냥 네, 잘 모르겠거든요. 얘 그냥 좀 깔끔하게 정리했다면 이건가? 요거지. 맞지? 그 다음에 플러스 2? 약간 이런 느낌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아이 같은 경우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에 마이너스 2? 이런 형태를 가질 거야. 그러면은 두 개는 어떤 상황이야? 얘는 잘 봐. 얘는 가운데 중점이니까 원점이지? 그래서 원점에서 대칭적으로 그려져 있다라고 한번 생각하면 좋겠고요. 얘가 0,0을 지났나? 0,1, 0, 마이너스. 아, 또 그래프 또 좀 애매하게 그려져 있는 상황인가 보네. 마이너스 1, 대충만 그려볼게. 내 상황을 아직 보진 않았거든요. 이렇게 돼 있고요. 하나는 이렇게 찍혔나봐. 얘 같은 경우에서 아래를 보니까 이렇게 될 거고요. 여기서 이렇게 된 형태가 그려지겠구나 라고 생각할게. 그럼 두 개가 만나는 교점을 판단해보는 것까지는 필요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hx라고 하는 애가 있어. 대충 그렇게 된다는 걸 머릿속에만 생각만 해놔. 생각해놓고요. hx 딱 보면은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 X가 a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때인데, x가 a보다 작거나 같을 때 gx는 그대로 그려질 거야. 맞니? 근데 fx는 어떻게 한다? 평행이동이 됩니다 라고 명시가 깔려버렸어. 그래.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문제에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함수 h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1대1 대응이 되도록 하는 순서상 a하고 b만을 원소로 가진 걸 a라고 한다라고 돼 있어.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러면 잠시만, 1대1 함수가 되어야 한다는 이야기가 들어왔잖아. 그래서 그 집합 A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문제 좀만 더 읽어보자. 해봤자 A, B 순서상이야. 뭐냐면은 A, B 요거야. A라는 집합 하나 만들 건데 뭐가 되면은 그 HX가 대충 이렇게 적을게. 실수 전체에서 1대1 대응이다. 오케이? 약간 어렵지 않지? 그렇게 되도록 하도록 이제 되도록 하는 A하고 B를 이야기하라고 되어 있고요. 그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A하고 B는 실수야. 근데 그 상태에서 뭘 하라고 되어 있냐면은 집합을 하나 만들 건데 M 더하기 B라고 되어 있어. 그 다음에 M, B. A에 속하는 애인데 M, B라고 되어 있으니까 약간 저 M이라고 말하는 애가 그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맞지? 근데 여기서 문제는 M이 뭐로 돼 있지?
M이 정수라고 되어 있나 봐. 맞니? 그런 거를 싹 다 더했더니 다음과 같이 만들어진다라고 되어 있어. 그러면 아무래도 B가 저기 옆에서 루트가 잡혔으니까 P 플러스 루트 Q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할 것 같거든요. 맞니? 그럼 이제 고민 하나 한번 해보자. 자, 내가 뭐 할 거라면요. A하고 B의 값에 따라서 뭔가 달라진 케이스가 될 건데 1대1 뭐라 했냐면 대응이 된다라는 전제가 하나 깔려 있어. 이렇게 된 형태를 가지고 있잖아. 봐봐. 실수 전체에서 1대1 대응이야. 맞니? 그러면 내가 hx라는 함수를 봤는데 hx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실수 전체 집합으로 가는 함수라고 명시가 되어 있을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 돼야 돼. 봐봐. H라고 하는 애가 실수 전체에서부터 시작해서 실수 전체로 간다는 명식이 깔려있다고 되어 있으니 1대1 대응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나는 뭐 해야 돼? 1대1이 만족을 하면서 1대1 함수가 보장이 되면서 동시에 뭐가 돼? 치역이라고 하는 값이. 아, 치역. 한글로 적을게. 치역이라는 값이 뭐가 같아야 돼? 실수 전체가 되도록 해야 돼. 그러면 정확하게 붙어있는 형태로서 쭉 연결되는 형태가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인데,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고민하고 싶은 건 딱 하나밖에 안 들어와. gx가 이렇게 되어 있잖아. 잠시만, gx는 요 아이였지? 그러니까 gx를 내가 그려보면은 흰 색깔 좀 줘. gx가 이렇게 되나? 이렇게 된 형태로 만들어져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이제 생각하고 싶은 거니까 느낌 하나 잡아. 어떤 느낌 잡을 거면 이런 거 같아. 여기 기반으로 A보다 큰 것 같은 상황에서 만들어져 있잖아. 그럼 A는 이렇게 들어와야 돼, 무조건. 여기까지 됐어? 그래서 1대1이라는 걸 설명하기 위해서 gx가 지금 A라는 A보다 큰 범위 안에서 정의해야 된다고 생각했을 때, 그러면은 나는 무조건 A라고 하는 값이 저기 있는 축의 값 1보다 크거나 같은 형태를 띄워주어야. 그래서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된 형태로 그래프가 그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맞네? 그럼 이제 다 했어. 여기까지 들어왔잖아? 그러면은 문제에서 내가 구할 건 이제부터는 아무 생각 안 할 거야. 뭐 할 거냐면요. 하나 더 할 게 있는데 여기서 얘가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있었단 말이야. 맞니? 여기서부터 봐봐. A보다 작을 때는 fx가 그려진다고 했잖아. 그럼 전제가 딱 하나밖에 없어. 이제부터 고민할 거는 A가 이렇게 세팅이 됐을 거잖아. 그럼 이렇게 선 거 됐니? 이거여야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B야. 아니, 그 거리가 B여야 돼. 여기까지 되겠니? 왜 그러냐면은 내가 생각하면 되게 간단하잖아. 해봤자 fx를 평행이동시켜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치역의 실전체가 되니까 분명히 연속적인 상황이 보장이 돼야 되잖아. 그럼 같은 함수값으로 세팅이 되는 게 맞아. 그러니까 a를 넣어서 만들어진 값이 있다고 생각했을 때 그 i를 넘겨서 쭉 해서 붙을 수 있도록, 지금 평행이동 될 수 있도록 이야기를 하도록 뭔가 세팅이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고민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거를 내가 수식으로 표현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 그래서 이 함수 갖고 장난칠 거야. 그러니까 뭐 어떻게든 상관없는데 식을 구하는 과정이니까 이렇게 되지 않을까? 저기가 얘가 만약 평행이동 시켰잖아. 얘가 G에다가 뭐 넣는 값? A를 넣는 값랑 같도록 하는 그 X값 중에서 작은 값으로 하고 싶어. 여기까지 이해되시겠니? 대충 그런 이야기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주겠고요. 그래서 얘부터 정리했다 치면 여기가 뭐 이렇게 나오는데 저기 계산이 너무 더러운데 이거 맞아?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 하나만 고민해봐야 돼요. 귀찮아요. 아이 진짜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는 거야. 조금 귀찮아서 고민을 살짝 하고 있거든요. 아니, 근데 이건 해야 되잖아. 아, 근데 이걸 계산을 정리해서 내가 X값을 찾았다고까지 쳐. 아, 여기까지 내가 하겠거든? 아니야, 못하겠다. 나 한번 생각해보자. 내가 계산을 이렇게 하면은 너무 계산이 산으로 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잠시만 생각을 해보자. 집합에 정확하게 돼 있는데 만족시키는 값에서 m이 정수가 되는, m이 정수가 돼도 계속 값을 구해라. M이 정수면 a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맞죠? 그러면요, 봐봐. 아니, 이게 너무 많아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된 값을 구하려니까 아픈 거야. 그래서 일반화 시키는 건 불가능한 것 같고, 봐야. 얘가 해봤자 여기서 만들어질 거잖아. 그러면은 여기 노란 색깔이 평행이동해서 안 만나는 순간이 여기죠? 여기까지 이해됐어? 여기 위치 어디야? 얘가 2가 나오니까 여기가 2가 되는 값, 여기 위치 보통 3이야? 계산해보면? 확실해? 아니야, 난 너무 말 믿지 못하겠어. 3 아니잖아. 맞네. <laughs> 3이 나오네. 막 여기까지 됐지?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거는 뭐하고 뭐밖에 없다? 1, 2, 3, 3개밖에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이 정도밖에 못할 것 같아요. 다 알려 있었는데 거의 다 알려니까 아파, 문제가. 그래서 fx-p. A가 1일 때부터 할게. A가 1이야. 그러면은 저때 값이 마이너스 2인가? 맞지? 이렇게 되는 순간에 값을 하나 구할 거라 생각을 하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A가 몇일 때 있지? A가 2가 되었을 때. 뭐 대충 이런 이야기가 되긴 할 건데, 잠시만. A가 2가 됐을 때 저 값은 몇이야? 아, 근데 솔직히 상관없긴 하거든. 그냥 나 원래 함수 그냥 계산할게. 계산하고 그냥 평행이동 시켜서 만나는 걸 할게. 뭐 별반 차이 있겠냐. 계산을 그냥 하자. 그러면 이게 다 적어놓고 하려니까 칸이 모자라. 보시면은 fx로 계산할 거야.
여기서 플러스 1. 얘가 몇이 되는 마이너스 2가 되는 x값을 구할 거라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쪽으로 넘겼어요. 그럼 이제 x제곱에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은 0이 돼서 1, 3에서 마이너스 이렇게 붙을 거니까 아, x가 마이너스 3이 나올 거야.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럼 봐봐. 얘가 여기서 만나는 여기 값이 마이너스 3이란 말이야. 요 갭이니까. 맞지? 차이는 어떻게 한다? 여기서 분명히 b는 그렇지 4라고 결정시키면 될 것 같고, 여기도 똑같이 계산했다 생각한다면 AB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2를 넣었을 때 상황이거든. 2 넣었을 때 마이너스, 으아 잠시만, 근데 계산 잘못했을 거야. 마이너스 2 넣었을 때 마이너스 1 나오네. 이렇게 나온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넘겨서 x제곱에 플러스 2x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돼서 그 내용식 계산할 것 같지? 아무래도 x는 마이너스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 그 다음에 플러스 3 이렇게 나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된 건 분명히 이거로 봐야 될 거야. 여기와 2의 갭차니까 분명히 b는 2에서 얘를 빼면 될 거니 분명히 3 플러스 루트 3 이렇게 나오는 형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3일 때는 해봤자 이거 알고 있잖아. 여기가 몇이야 이거? 마이너스 1, 그럼 4겠네. 맞지? 그럼 a가 3일 때 계산은 안 해도 되겠지? A가 3일 때는 b가 몇이다? 4야? 4라는 게 결정이 나나 봐. 맞니? 그래서 요거 세 개 그대로 봐봐. 집합이 다른 거야. 다른 집합이잖아? 그럼 저거 세 개 다 더하라고 됐으니까 싹 다 더했다 치면은 10 더하기 루트 3? 이렇게 되나 봐. 그래서 아니야 경빈아, 넌 바보라서 그래. 1, 1, 2, 3. 아, 경빈아, 이게 아니잖아. 얘하고 얘를 더해서 최종 <laughs> 요거 하나, 이거나 이거 더하면은 5 더하기 루트 3. 맞지? 두 개 더해서 7 이렇게 나오는구나. 맞지? 그것들을 더해야 돼. 그래서 <laughs> 16 더하기 루트 3. 안 해.
또 4 아니잖아요.
어디서? 이거?
아니, 저번.
이거? 어? 왜 이제 말했냐, 너? 17? 그래서 답은 1번 나오시네요. 맞죠?